ウーブ。
俺に呼びかけるのは誰？
魔人ブーの気が集まり、もう一人のブーが生まれた。ブーの力、ウーブの力。
삼 년 만에 드래곤볼을 부활시킨 오반 일행. 그리고 다시 한번 사악룡과 싸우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것을 알았다. 결국 무사히 수행을 마친 오반 일행은 드디어 드래곤볼의 봉인을 풀었고 지구를 훼손시키지 않기 위해 각자 무대를 정해 싸우며 마침내 우부의 몸에 이변이 일어나는데.
육성룡과의 전투에서 죽음의 위기에 처한 우부였지만 이내 잠들어 있던 마인의 기가 폭주하게 되며 사악한 기를 방출시키는데요. 그 시각 나머지 일행은 우부를 통해 과거 마인부의 기를 다시 한번 느끼게 되고, 이어 우부를 바라본 노계왕신은 육성룡이 지닌 마이너스 에너지를 통해 우부 안에 잠들어 있던 마인의 기가 해방되었다며 사악한 기에 사로잡혔다 생각하게 됩니다. 때문에 지금의 우부는 정의의 마음을 완전히 잃어버린 마인이 되어버렸기에 변신이 길어지면 정의로운 마음을 완전히 잃게 될 수 있다는 불안감을 드러냈는데요. 다시 돌아와 사악한 기에 사로잡힌 우부가 이내 기운을 방출하며 육성룡에게 돌진하자 사악룡은 엄청나게 강해진 우부의 공격에 데미지를 받게 되며 자신의 최고 기술로 우부를 상대할 방법을 선택하게 됩니다. 그렇게 육성룡은 자신의 기를 응축시킨 그랜드 데스볼을 생성하며 발사하자 이내 그 모습을 바라본 우부는 위기를 감지했는지 강인한 기공포를 그대로 발사하는데요. 이처럼 서로 간의 필살기가 격돌했지만 마인부의 기로 더욱 강해진 우부였기에 육성룡을 소멸시키는데 성공합니다. 그렇게 승기를 가져온 우부였지만 이내 노계왕신이 우려한 대로 사악한 기가 더욱 증폭되자 이내 한 가지 묘수를 떠올리며 키비토에게 어떤 물건을 가져와 달라 요청하는데요. 그 시각 마인부우에게 각인되었던 기억을 통해 우부의 분노가 증폭되기 시작하자 그 순간 순간이동을 통해 나타난 키비토가 눈을 뜨라는 말과 함께 초신수를 사용하게 됩니다. 이처럼 초신수의 효능을 통해 우부가 괴로워하자 그 순간 마이너스 에너지가 점차 사라지며 자아를 찾게 되었고 결국 자신 앞에 나타난 키비토를 인지한 채 무사히 육성구를 회수하게 됩니다. 이처럼 마인부우의 기가 증폭되어 우부가 승리할 수 있었고 그 시각 베지터의 앞에는 과거 인조인간 십칠 호 십팔 호의 육체에 폭탄을 없애달라는 소원으로 탄생한 사악룡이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한편 베지터는 자신은 어린 여자에게도 가차없기에 최대한 너를 빨리 제거해주겠다며 슈퍼 사이어인으로 변신하게 되고 이어 삼성룡을 타격하며 우위를 가져가는데요. 하지만 삼성룡 또한 베지터에게 반격하며 이제 더 이상 봐주지 않겠다는 말과 함께 입안에서 특수한 실을 발사하지만 이내 사악룡의 기술을 회피한 베지터는 그 정도 속도로는 자신을 붙잡을 수 없다는 자신감을 드러내죠.
그렇게 연이은 공격으로 베지터가 삼성용을 타격하자 이제 드래곤볼을 내놓고 항복하는 게 더 좋지 않겠냐며 승기를 자신했는데요. 하지만 베지터의 자신감을 바라본 삼성용은 정말 순진한 남자라며 클리어 네트를 발동시키자 이내 투명한 실이 베지터의 몸을 감싸게 됩니다. 이처럼 전투 도중 보이지 않는 실을 방출했기에 그 사실을 파악하지 못한 베지터는 삼성용의 실에 묶이게 되었고 이내 체벌 시간이라며 베지터를 더욱 압박하려 하자 베지터는 웃음을 지은 채 전투력을 더욱 끌어올리는데요. 반면 사악용은 베지터가 파워를 끌어올리자 그 실은 절대 끊을 수 없다 말했지만 이내 슈퍼 사이어인 쓰리로 변신한 베지터는 단숨에 삼성용의 실을 끊어버리게 됩니다. 그렇게 충격을 받은 삼성용은 이건 말도 안 된다는 반응을 보였고 반면 베지터는 이제 장난은 끝이라며 사악용을 다시 한번 공격한 채 이번에는 파이널 샤이닝 어택 기술을 사용하는데요. 이처럼 베지터가 승기를 잡게 된 순간 그 시각 오반은 초일성용을 해치운 후 지구인을 되살려낸 마이너스 에너지로 탄생한 사악용과 마주하게 됩니다. 나아가 칠성용은 지구인들은 정말 바보라며 자신들을 또 불러낼 줄은 몰랐다 말하자 이내 오반은 같은 잘못을 반복하고 있지만 책임은 우리에게 있기에 이번에야말로 종지부를 찍겠다는 각오를 보이게 되죠. 더불어 서둘러서 너희를 쓰러뜨리지 않으면 아버지의 목숨이 위험하다는 말과 함께 단숨에 초사이어인으로 변신하게 되고 그 시각 베지터의 기술을 정통으로 맞고 살아남은 삼성용은 마침내 본성을 드러낸 채 새로운 모습으로 변신하게 됩니다. 한편 그 모습을 바라본 베지터는 상당히 추한 모습이 되었다는 반응을 보이자 그러니까 이 변신은 하고 싶지 않았다는 본심을 드러냅니다. 그렇게 진정한 모습으로 변신한 사악용이 베지터의 반응에 분노하며 달려들자 이전과 다르게 전면전으로 베지터를 공격하는데요. 한편 사악용의 공격에 오른 주먹이 떨린 베지터는 이제야 진심으로 해볼 생각이 있는 건지 묻게 되자 반면 삼성용은 자신의 클리어 네트를 전부 피한 채 싸우고 있다며 베지터의 강함을 점차 인지하자 식은땀을 흘리게 됩니다. 한편 베지터는 그 수준으론 자신에게 이길 수 없다며 이제 싸움을 끝내자는 말과 함께 슈퍼 사이어인 쓰리의 파워를 적극적으로 활용하며 결국 오른 주먹으로 사악용의 복부를 관통, 그리고 기공포를 발사하며 삼성용을 소멸시키는 데 성공합니다. 이처럼 우부에 이어 베지터가 승리한 가운데 그 시각 오반은 칠성용과의 결전에서 얼굴에 상처가 났고 이어 사악용이 오반의 피를 취하자 자신은 상대의 혈액을 통해 상대방의 기억과 전투력 약점을 알 수 있다는 능력을 알려주게 됩니다.
그렇게 오반의 기억을 살펴보자 그 순간 엄청난 변신이 남겨져 있다는 사실에 경악을 금치 못했고, 이어 정면에서 싸울 수 있는 레벨이 아니라는 것을 인정하자 결국 칠성룡은 오반의 약점이 될 수 있는 팡의 모습으로 변신하게 됩니다. 그렇게 팡으로 변신한 사악룡이 오반에게 달려들자 이내 오반은 겉모습은 팡이지만 속은 다르다며 팡을 공격했지만 이내 칠성룡은 지금의 공격도 진심이 아니었다는 반응과 함께 오반의 약점이 팡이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간파하는데요. 그렇게 팡의 모습으로 오반에게 다가서자 결국 오반은 눈물을 흘린 채 고개를 숙이게 되었고, 이어 사악룡은 아무래도 전의가 사라진 모양이라며 단숨에 승패를 결정지어주겠다는 말과 함께 오반을 공격하게 됩니다. 이처럼 오반이 쓰러지자 어째서 인간들은 사랑이나 유대에 약해지는 거나며 오반을 마무리 짓기 위해 원래의 모습으로 돌아가는데요. 그렇게 자신의 기술인 토네이도볼을 만든 칠성룡은 자신의 승기를 예상했지만 그 순간 오반이 초사이어인포로 빠르게 변신해 혼신의 일격이 담긴 칠성룡의 기술을 쳐내게 됩니다. 이어 분노한 오반은 자신의 주먹으로 사악룡의 복부를 관통시켰고, 이어 싸우는 도중 너는 원래의 모습으로 돌아갈 수 있었기에 그 기회를 엿보고 있었다 말했는데요. 그렇게 최후의 순간을 기다린 오반은 팡의 마음을 유린한 너만큼은 절대 용서하지 못한다는 반응과 함께 이내 엄청난 에너지를 응축시킨 에너지파를 칠성룡에게 발사하며 칠성구를 손에 넣게 됩니다. 이처럼 팡의 모습으로 위기를 맞이한 오반이었지만 상대방의 능력을 파악해 승리할 수 있고, 이어 그 모습을 지켜본 노계왕신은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다는 반응과 함께 여전히 눈을 감고 있는 오공을 바라보게 됩니다. 나아가 다섯 개의 마이너스 에너지가 정화되었기에 오공의 안색이 점차 돌아오고 있다는 것도 확인하게 되죠. 그렇게 남은 마이너스 드래곤볼은 단 두 개밖에 남지 않은 가운데 드디어 키비토가 삼 년 전 최강의 사악룡, 일성룡을 발견하는 모습과 키비토를 기다리고 있었다는 사악룡의 반응으로 이번 드래곤볼 에이에프가 끝이 나게 됩니다. 이번 내용을 통해 우부 안에는 마인부우의 기가 남아있었기에 결국 사악룡을 상대로 승리하게 되며 초신수를 통해 가까스로 정신을 차릴 수 있었는데요. 한편 베지터는 초사이어인 쓰리의 변신으로 사악룡에게 승리했고, 반면 오반은 상대방의 과거와 약점을 알 수 있는 사악룡의 능력을 통해 위기를 맞이했었네요. 하지만 단숨에 능력의 취약점을 간파하며 승리했지만 이제는 슈퍼 사이어인 파이브 변신이 필요할 수 있는 최강이적 일성룡이 등장한 가운데 과연 키비토시는 베지터와 오반 중 누구에게 사악룡을 데려갈지, 그리고 베지터와 오반은 훈련을 통해 완성시킨 최강의 변신을 발동해 일성룡과 싸우게 될지는 다음화 드래곤볼 에이에프를 기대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